안녕하세요, Aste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라이브에서 제가 종종 하던 건데 반응이 좋아가지고 <laughs> 일단 올리게 됐습니다. 일단 해당 빌드를 올리기 전에 먼저 지금 이제 제가 하는 이 COC 불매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제법 많잖아요. 근데 좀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가, 유의점들 같은 것들 제가 좀 설명을 먼저 다 드리고, 팁 같은 것도 설명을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스킬젬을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clears throat> 기존에 많은 분들이 이제 목걸이 할당을 빠른 신진대사를 쓰고, 요 목걸이 할당 중에 빠른 신진대사가 있죠. 요거를 쓰시면서 영혼 올가미를 쓰시는 분들이 제법 계시잖아요. 많이 계시잖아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좋은 방법이고, 당연히 스펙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좋은 방법이에요. 낮아도 메커니즘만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당연히 아무 문제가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이고요. 근데 요게 이제 메커니즘이 조금 복잡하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 이제 활용을 잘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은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그냥 목걸이에 뭐 할당을 저거를 해주세요. 조리 완료를 해주시고요. 목걸이에 이 조리 완료를 할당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허리띠는 일반 레어 벨트를 쓰세요. 그리고 패시브를 이 영원한 젊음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운영을 하면 일단 어차피 이제 물약을 먹으면 에너지 쉴드가 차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 빌드에서 이제 다른 거 하다가 넘어오신 분이나 아니면 불매를 처음 하신 분, 이런 분들이 좀 약간 헤맬 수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위치의 모든 직업 전직이 다 똑같아요. 다른 직업 전직들하고 비교해서 그 직업 ascendancy들이 상당히 좀 독특하거든요. 일반적이지가 않죠. 그래서 불매도 마찬가지인데, 얘도 이제 생명력을 갈아서 마법을 쓰고 뭐 요런 종류의 이제 캐릭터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존에 이제 세팅이 제대로 안 되면서 생존에 좀 불편함을 겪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꼭 하고 싶은 말씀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처럼 이제 영원한 젊음을 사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일반 레어 벨트를 쓴다 그러면은 이 여기 생명력이랑 에너지 보호막 있죠. 생명력은 한 1500 위아래면 괜찮아요. 1500보다 낮은 거는 사실 권장드리진 않고요. 1500보다는 일단 높은 게 좋아요. 근데 이 생명력을 보실 때 어떤 개념으로 봐야 되냐면, 이게 나의 생명력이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안 되고 그냥 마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른 캐릭터의 마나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편합니다. 이 생명력을 보시면서 매핑을 하시거나 게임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봐야 되는 곳은 무조건 이 보호막만 보시면 됩니다. 보호막, 권장 보호막은 300, 3000을 넘기는 걸 추천드려요. 요것도 이제 패시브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보호막 3000 넘기기는 사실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고, 지금 제가 에너지 보호막이 한 500대 정도 쓰고 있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보호막이 그래도 주월이나 이런 데서 좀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껴도 3500이 나오는데, 딜을 조금 낮추시더라도 일단 생존이 우선이기 때문에 딜은 어차피 이 낙뢰 DPS 있죠. 낙뢰 DPS 기준으로 한 3만만 넘어가면 일반 매핑 하시고 중재자든 4단 보스 잡고 요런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딜은 점차 천천히 높이시는 걸 목표로 하시고, 일단 생존 먼저 챙겨야 되니까 이 피통, 그러니까 CI는 아니지만 에너지 보호막이 제가 피통이라고 했죠. 요 최대한 에너지 쉴드를 높이는 방향으로 패시브를 좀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차피 이렇게 해도 3000이 넘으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저 요 노드 있죠? 요걸 빼고 요쪽만 찍어주셔도 거의 한 400, 500은 올라가요. 요쪽으로 좀 바꿔주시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내가 치명타나 치명타 피해 요런 것들이 충분하다 그러시면 요런 노드나 기타, 저 같은 경우 요런 노드들을 뺐죠. 빼시면서 에너지 쉴드에 조금 더 투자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치명타는 100%가 나오면 무조건 좋아요. 좋은데 이제 당연히 자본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올라간다고 계산을 하시면 한 95% 정도만 맞추셔도 일반 매핑 하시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치명타를 최대한 찍고, 그리고 치명타 피해나 이런 주문 피해 같은 거를 최대한 낮추더라도 일단 치명타랑 에너지 쉴드 요런 위주로 최대한 올리셔서 생존을 좀 챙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자력 보조잼을 여기에 이제 정신력 10을 점유를 하잖아요. 요거까지 쓰려면 이제 총 요거 두 개 90, 90에 180, 그리고 얘까지 240이죠. 그리고 얘까지 쓰려면 250이 필요해요. 250은 우두머리나 그 갑옷, 우두머리 100, 갑옷에 50 챙기면 20, 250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자력까지 쓰시는 게 아무래도 좀 이제 운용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훨씬 쾌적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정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자력을 빼야 되는데, 가능하면 저는 좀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요 낙뢰 있죠. 낙뢰 보통 지금 보조잼을 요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이제 주문 메아리, 효과 집중, 그리고 신중한 시전, 그리고 기발함, 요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요렇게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DPS가 저처럼 지금 요렇게 꼈을 때 뭐 5만 정도 나온다 그러면 사실 상관은 없어요. 괜찮은데 뭐 3만 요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여기 이제 폭풍 보주에 있는 번개 숙련을 여기 주문 메아리랑 교체를 해주세요. 그럼 DPS가 확 올라가실 거예요. 확 올라갑니다. 얘가 어차피 시전속도 감폭 때문에 DPS가 지금 낮아 보이는 건 있는데 어차피 얘를 빼더라도 DPS는 올라가요. 근데 얘가 이제 시전속도가 감폭이 있기 때문에 DPS가 떨어지는 건데 대신 두 번 떨어지는 효과를 주죠. 그러니까 대신 근데 여기서 요거까지 숙련을 넣으면 데미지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얘 주문 메아리의 장점은 보스 딜 할 때 좋고, 그리고 매핑할 때도 내가 주문 메아리를 쓰더라도 낙뢰에 보통 몹들이 좀 이제 COC, 우리가 COC가 메인으로 쓰잖아요. COC에 에너지를 쌓는데 주문 메아리를 쓰더라도 충분하다. 그러면 주문 메아리를 쓰시는 게 더 빠른 에너지를 쌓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DPS가 좀 애매하다. 그 주문 메아리 썼을 때 한 3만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정도면 보통 문제는 없거든요. 근데 조금 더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주문 메아리를 빼시고 번개 숙련을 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저는 요렇게 해가지고 매핑을 해볼게요. 지금 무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쓰던 무기 일부러 조금 개인이 없는 무기 요런 걸로 지금 해놨고요. 갑옷도 요런 거 쓰고 요런 거 쓰고 이제 제가 매핑하고 요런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이제 말씀드릴 거는 반지는 꼭 그 요 대장 반지 있죠? 요 대장 반지 요거를 두 개를 쓰세요. 여기서 치명타 명중 확률을 한 40 후반에서 50짜리를 두 개를 끼면 따로 패시브가 제가 지금 치명타 관련 노드를 많이 뺀 상태잖아요. 그리고 아이템에는 여기 치명타 하나, 그리고 여기 치명타 58% 두 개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은 한 95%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애쉬를 제가 만약 이 세팅으로 한다, 이건 지금 제가 원래 하던 세팅이 아니니까 이 세팅으로 한다 그러면은 뭐 요런 거 애쉬를 조금 빼더라도 요런 치명타 같은 것들을 조금 더 찍어주면 당연히 100%를 그냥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I must keep calculating.
근데 95% 정도면 괜찮아요. 그냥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킬젬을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스킬젬에서 바뀐 건 없어요. 바뀐 거는 없고 낙뢰만 이제 요거 선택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 전기불꽃 있는 치명타 시 시전 있잖아요. 여기 일단은 전기불꽃 두 개랑 그 다음에 가속, 그리고 도박사격이랑 탄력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기불꽃 같은 경우에 제가 보통은 15레벨짜리를 사용을 하잖아요. 이제 좀 안정성을 위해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세팅 같은 경우는 15레벨짜리를 써도 딜이 충분해요. 왜냐면 무기를 워낙 좋은 걸 쓰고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이제 DPS가 조금 낮아지는 상태에서는 얘를 좀 높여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스킬 레벨을. 그러면 매핑에 있어서 일단 훨씬 쾌적해집니다. 쾌적해질 수밖에 없고, 대신 마나 이 생명력, 그러니까 마나, 저는 그냥 마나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많이 출렁거리겠죠. 이 소모값이 늘어나니까. 근데 요거를 또 해결을 해주려고 하면 요행이라는 gem을 쓰시면 돼요. 여기 보면 요행이라는 gem이 있죠. 얘가 발동한 비용의 요만큼을 랜덤으로 회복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요만큼 이제 그만큼 다시 생명력 회복이 돼요. 근데 요걸로도 조금 부족한 것 같다. 그럼 영감을, 전기불꽃에 있던 영감을 요쪽에 도박사격이랑 자리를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 전기불꽃 자체는 높은 DPS를 가져갈 수 있음에도 이제 소모값을 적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물론 여기 도박사격을 쓰면 이게 clearing 같은 경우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DPS가 좀 높다면 도박사격을 쓰는 게 clearing이 더 좋습니다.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나는 조금 빡빡한 것 같다 그러면은 전기불꽃 레벨을 높이시고 차라리 영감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저는 요번에 제가 아이템이 만약에 좀 좋으신 분들은 그냥 요렇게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고 여기도 번개 숙련을 빼고 그냥 주문 메아리 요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일단 적당한 아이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그분들을 대상으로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치명타 시전 같은 경우는 화염구. 화염구는 그냥 가장 많은 19레벨짜리, 굳이 20레벨짜리 안 쓰셔도 돼요. 19레벨짜리 두 개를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난사, 그리고 난무하는 파편, 그리고 에너지 유지, 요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되면 전기불꽃이랑 화염구랑 두 개가 같이 이제 많이 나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러면 장점이 어떤 게 있냐? 전기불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면 얘가 구석구석 이렇게 길 따라서 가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몹을 잘 처리를 해주죠. 근데 화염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따 매핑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면으로도 나가고 이제 맞으면 원형으로 퍼지고, 그리고 난무하는 파편 때문에 옆 뒷면으로도 다 퍼지게 나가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섞어주면 사각지대가 없이 그냥 편하게 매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요거 바꿨는 거를 제가 먼저 맵을 한번 간단하게 돌아볼게요. 아무 맵이나, 요 top인데 top map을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저는 무기가 제 무기를 쓰면 너무 이제 세니까 좀 낮은 걸 썼는데, 지금 주문 피해랑 번개 피해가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여기 개인 한두 개 있는 게 요거보다 DPS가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무기 자체는 실제로 지금 구하시면 요 정도 DPS의 무기는 한 10딥 이하면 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검색을 잘 하셔서 구하시면 되고, 제 스킬젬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번개 숙련을 꼽은 상태로 이제 매핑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실 때, 근데 또 일단 중요한 거, 너무 들이박는 플레이는 하시면 안 돼요. 좀 멀리서 이렇게 전기불꽃 써주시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화염구가 잘 나가죠. 제 전기불꽃 같은 경우는 안 보이지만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전기불꽃과 clearing이 같이 되게 잘 됩니다. 요 상황이면. 이제 요 정도 DPS에서 제가 주문 메아리를 한번 꼽아 볼게요. 주문 메아리를 꼽아 볼게요. 지금 장비가 그래도 요 정도 되니까 주문 메아리를 꼽으면 조금 더 잘 나가는 느낌이 있죠. COC가 조금 더 많이 터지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요 에너지 쉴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부분만 보시면 돼요. 요 부분만, 요 보호막 부분. 보호막 부분이 좀 부족하다, 딸린다, 생명력이 떨어지는 것 같다 그러시면 그때 그냥 플라스크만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플라스크를 우클릭으로 지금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좌클릭으로 전기불꽃을 쓰면서 급할 때 플라스크를 바로 그냥 우클릭으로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설정을 해둔 상태고요. 이렇게 맞는다 싶으면 바로바로 눌러주시면 돼요. 그냥. 그리고 바로바로 눌러주셔도 되고, 나는 좀 불안하다, 좀 저돌적으로 플레이하고 싶다 그러면 전기불꽃하고 거의 그냥 동시에 같이 눌러주셔도 돼요. 이게 플라스크를 제가 항상 옵션을 설명을 드리지만 이 회복량이랑 충전량 요걸 높은 거를 꼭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퀄리티 작업을 하시고, 그리고 벨트에 이 플라스크 회복량의 20% 즉시 회복 요 옵션을 사용하시면 그냥 플라스크를 뭐 애지간한 위험한 상황에서도 그냥 플라스크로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플라스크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충전량이 높기 때문에 플라스크가 금방금방 바로바로 차거든요. 이런 식으로 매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 같은 경우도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전기불꽃만 써주시면 돼요. 그럼 어차피 COC에 있는 게 알아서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고요. 제가 top 말고 일반 매핑도 한번 해볼게요. 일반 요런 것들 제가 매핑을, 균열이 있는 곳이 아무래도 조금 좋겠죠. 이게 이제 전기불꽃이랑 화염구가 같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사각지대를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핑에 굉장히 탁월합니다. 정말. 항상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요 생명력은 전혀 보시지 마시고요. 그리고 매핑하실 때 꼭 구슬 잘 주워 드시고요. <laughs> 요 에너지 쉴드만 항상 보시고, 요 플라스크를 그냥 너무 많이 누르는데 싶을 정도까지 눌러주셔도 돼요. 왜냐하면 플라스크는 정말 금방금방 차거든요. 이렇게 매핑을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전기불꽃 COC 쪽에 이제 레벨 높은 전기불꽃을 넣으시고 영감을 박는 게 보시는 것처럼 피통이 훨씬 덜 출렁거리고 안정적이실 거예요. 이제 피통 자체를 아예 마나로 인식을 하시면 저거를 영감 같은 걸 빼고 다른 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보조잼을 쓰셔도 되거든요. 그게 이제 불안하지 않으시다면 그거는 이제 추후에 적응이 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좀 불안하실 때는 이렇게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생명력도 무난하게 크게 출렁거리지 않고요. 이렇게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로 막 너무 들이박는 운영만 안 하시면 크게 위험할 일은 전혀 없는 빌드예요. 어차피 이게 내가 스킬을 쓴다고 자살할 수도 없고 에너지 쉴드만 잘 채워주시면 크게 위험할 게 없는 빌드라서 해보시면 굉장히 안정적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 지금 전기불꽃과 화염구 요 세팅 자체가 워낙 이제 매핑에 좀 탁월하다 보니까 뭐 지도보스 잡는 정도까지도 탁월하니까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세팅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매핑을 하면서도 느끼는 건데, 제가 지금 요 세팅 자체가 치명타 확률이 95%잖아요. 근데 95%도 저는 조금은 아쉬운 것 같아요. 가능하면 100%를 꼭 이제 에너지 쉴드나 이런 걸 조금 줄이시더라도, 이게 지금 제가 95%잖아요. 요거를 조금 줄이시더라도 100%를 맞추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첫 타를 때렸을 때 낙뢰가 꼭 떨어져줘야 COC가 발생을 하면서 이제 데미지들이 들어가고 피흡이 되는, 그게 이제 선순환이 이루어지는데, 첫 타에 만약에 크리가 안 터졌다. 그럼 낙뢰가 안 터질 거 아니에요. 그럼 낙뢰가 안 터지면 COC가 발동을 안 할 거고, 그렇게 되면 맵 클리어가 안 되고 몹한테 맞아 죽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 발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첫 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첫 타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균열도 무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 쉴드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셔가지고 4000, 5000 만드시면 훨씬 더 안정적이겠죠. 이렇게 그냥 우클릭, 그냥 플라스크 계속 먹으시면서 하셔도 돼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라스크가 절대 달지가 않아요. 단다고 해도 한 무리 정도 잡으면 바로 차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플라스크도 이렇게 마나가 딴 상태에서 제가 이 플라스크를 다 쓰면 플라스크가 없는 상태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몹을 잡아보면 한 한 무리 정도만 잡아도 바로 플라스크가 찹니다. 이렇게 금방금방 차죠. 그러니까 거의 그냥 매핑 하실 때 좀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좌클릭 우클릭 동시에 그냥 누르셔도 돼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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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셔도 돼요. 계속 먹으면서 이제 먹는 것보다 무조건 차는 게, 몹이 지금 없어서 그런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무조건 차는 게 빠르거든요. 지금도 엄청 빨리 차죠. 이런 식으로 플라스크를 최대한 자주 먹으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저처럼 이렇게 이제 저는 플레이 스타일이 좀 몸에 익고 이제 이 빌드가 워낙 제가 몸에 익어서 그런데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laughs> 그냥 적당히 안전하게 하시는 것도 좋고요. 저는 이제 약간 몸을 박으면서 하는 스타일인데 치명타가 100%가 되면 좀 몸을 박으면서 해도 많이 안전해요. 근데 치명타가 100%가 아니다. 그러면은 조금 안전하게 멀리서 쓰면서 천천히 진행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운영법을 익히시고 그 후에 차후에 이제 좀 내가 많이 익혔다, 그럴 때 좀 저처럼 들이박는 운영 요런 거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요 스킬젬 지금 형태가 굉장히 좀 제가 볼 때는 매핑이나 일단 기본 매핑에서는 굉장히 재미도 있지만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clearing도 굉장히 좋고 지금 이런 넓은 맵에서도 clearing이 잘 되잖아요. 좁은 맵은 더 말할 게 없겠죠. 화염구랑 저 전기불꽃이 튀기는 게 훨씬 많으니까. 좁은 맵도 한번 가볼까요? 좁은 맵을 잠시 요런데 대장간, 누수, 버드나무, 요새? 요새 같은 데도 조금 좁은 편이죠. 일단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화염구랑 전기불꽃이 막 빵빵빵 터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화염구가 이렇게 사방으로 360도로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고, 플라스크를 항상 잘 드시고 요 떨어지는 피구수 요것만 잘 드셔주시면 크게 뭐 죽을 일은 없을 거예요. 뭐 이런 큰 거 한 대 바닥 같은 거 맞고 죽는 거 이런 건 어쩔 수 없고요. <laughs> 일반적으로 몹한테 맞고 죽는 경우는 뭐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멀리서 일단 몹을 거의 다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미리 항상 플라스크는 자주자주 눌러주세요. 근데 플라스크를 누를 때 이 생명력 빨간색 얘를 보고 누르시는 게 아니고요. 요 에너지 보호막 있죠? 얘를 보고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뭐 좀만 들이박고 싶다, 그냥 플라스크랑 같이 이렇게 따닥 누르시면서 들이박으셔도 돼요. 근데 들이박을 때 항상 조심해야 될 건 바닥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거, 그런 건 좀 조심하시면서 들이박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도 굉장히 안정적이죠. 지금 제가 하는 것 자체가 아이템의 종류나 아이템의 성능만큼 플라스크랑 벨트가 중요한 빌드예요. 벨트에 꼭 특수 어리티 벨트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즉시 회복이 꼭 있는 걸 쓰시고요.
이렇게 빵빵 폭죽처럼 잘 터집니다. 이렇게 그냥 뭐 레어 몹 많은데도 갖다 들이박아도 플라스크 누르면서 들어가면 안전하죠. 근데 뭐 일단 이런 플레이 스타일은 저는 권장드리진 않아요. 플라스크를 자주 누르더라도 그냥 좀 멀리서 이렇게 그래도 좀 천천히 양 두 개를 같이 누르는 거를 추천을 드리지, 너무 붙어서 하시는 건 조금 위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균열 같은 것도 밀리는 거 없이 잘 처리가 되죠. 이렇게 이제 점멸 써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돼요. 뭐 특별히 지금 제가 볼 때는 요거는 이제 매핑 기준으로는 뭐 흠잡을 게 전혀 없는 그런 빌드인 것 같아요. 워낙 clearing이 좋은 빌드라서 안정적이고, 그리고 뭐 보스 잡는 거는 항상 제가 설명드리지만 이렇게 치명타 시전 변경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pinnacle 보스는 잡으시면 되고요. 이제 pinnacle 보스 잡는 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워낙 이제 설명을 제가 많이 했으니까 아이템 뭐 기타 등등 전에 설명을 뭐 수차 뭐 N차례 했던 거는 제가 다 건너뛸게요. 아이템만 이제 레어 허리띠 <clears throat> 아무래도 대재앙 반지를 두 개 쓰게 되면 저항이 떨어지기 때문에 허리띠에서 저항을 최대한 챙겨주시고, 그리고 생명 최대치, 그리고 필요하면 힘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 특수 허리띠 베이스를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갑옷은 적당한 에너지 보호막에 정신력 50 이상, 그리고 필요한 저항, 이렇게 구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지금 불매가 COC 쓰는 불매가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전직 ascendancy를 보면 이 체력을 기반으로 하는 이쪽 빌드가 있고, 저처럼 치명타 크리 확률을 기반으로 하는 왼쪽 빌드가 있죠. 이 오른쪽 빌드 같은 경우는 생명력 최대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차피 여기서 치명타가 부족하거나 이런 부분, 딜적인 부분을 메꾸려면 그 레스피스를 통한 딜 상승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체력의 최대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왼쪽 빌드 같은 경우는 체력 최대치가 중요하지가 않아요. 체력이 아무리 높아봤자 왼쪽 빌드로 해서 체력을 높게 만드는 것도 사실 불가능하지만 뭐 2000, 3000, 3000 이렇게 만들어봤자 어차피 COC가 워낙 많이, 여기 크리가 기본적으로 크리가 100%를 지향하면서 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COC가 워낙 많이 터지기 때문에 체력이 무조건 쭉 딸게 돼 있어요.
그러면 체력을 또 과잉을 빨리빨리 만들어줘야 되는데, 과잉을 만들기 위해서는 생명력이 조금이라도 적은 게 좋습니다. 물론 이 선혈가시 때문에 생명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2000, 3000대 이 정도 수준에서 뭘 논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패시브는 아니고요. 뭐 이제 레스피스를 쓰는 것처럼 막 7000, 8000 이렇게 되면 의미가 있는데, 어차피 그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여기도 못 찍게 되고, 그러니까 최대한 한 1500에서 2000 정도의 체력을 그냥 맞춰주시고 그거를 편하게 마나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나 플러스 추가적인 방어 기제까지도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핵심은 요 에너지 보호막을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얘만 잘 보면서 요거 두 개 이렇게 따닥따닥 따닥 이렇게 같이 눌러주시면 운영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또 이 지금 제가 했는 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라이브 방송 오셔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이 특수 허리띠를 쓸 수가 있고, 아니면 플라스크 자체에 즉시 회복이 되는 플라스크가 있어요. 이게 즉시 회복이 되고 밑에 충전량을 붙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플라스크는 당연히 위에 즉시 회복이 붙다 보니까 이 회복량이 없기 때문에 이 전체 회복량이 굉장히 낮아요. 퀄리티 작업을 하더라도 뭐 1100 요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가장 좋은 조합은 요 두 조합이고요. 특수 허리띠와 요런 플라스크의 조합이고요. 이 회복량하고 충전량은 60, 60만 넘는 걸 구매를 하셔도 돼요. 그런 거는 다 액찰 단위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그런 가성비 좋은 것들로 구매를 하셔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특수 허리띠가 이제 매물이 워낙 없다, 내가 원하는 저항이나 이런 것들을 구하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 허리띠에 저항 좋은 것들을 쓰시고 플라스크에 즉시 회복이 있는 플라스크, 꼭 요 충전량 옵션은 꼭 있어야 되고요. 전미에 접두에 즉시 회복이 있는 그거를 쓰시다가 추후에 변경을 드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